안녕하십니까. 조선족 개똥철학입니다. 중국 역사 오천 년 얼마나 대단한 역사였을까요? 일단 우리는 오천 년 동안 수많은 아픔과 수많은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항상 이겨냈고 우리 민족이 주체가 되는 우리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우리 민족은 항상 부패한 관료들이 나라를 망쳐먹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어떠한 외침이 있어도 어떠한 부패가 있어도 우리 민족은 스스로 집단지성을 발휘할 수 있는 민족 우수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천 년 동안 우리는 민족 정체성이 뚜렷했고 단일 민족으로서 우리 민족이 주체가 아니었던 때가 없었습니다. 민족이 주체가 되고 단일 민족으로 오천 년을 살아간다는 것은 고착화된 사상이 있어야 하고 고착화된 예의예절과 규칙 규범이 존재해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언제 어디서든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나라가 위험에 닥칠 때도 여과 없이 집단지성을 발휘해서 나라를 위험에서 구해냈습니다. 민족 정체성이 확고한 나라가 지속된 사상을 가지고 집단지성을 형성한다면 나라가 망하더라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중국은 오천 년 동안 어떤 나라였을까요? 중국은 나라 전체를 오랑캐한테 빼앗겨도 머리 조아리고 아부하느라 바빴고 그 와중에도 부를 축적하고 권력을 취하려는 기회주의자들로 넘쳐났고 청나라 민족 복장 치파오를 입고 자기들 전통 복장이라고 하는 민족 정체성이 파괴된 기회주의 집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으려는 노력도 못하고 도탄에 빠진 백성들은 혁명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국가 존재론도 없고 집단지성은 존재하지도 않는 개돼지 노예로만 살던 놈들 아닙니까? 이 썩어 빠진 오천 년 역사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큰소리 뻥뻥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중국하면 한족이란 민족 정체성이 주체가 될 때 그것을 중국이라고 알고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중국 역사 오천 년 통틀어 중국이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일제강점기를 우리 역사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 역사 오천 년은 어떤 나라들로 구성되었을까요? 또한 어떤 나라가 중국이고 어떤 나라가 중국이 아닐까요? 일단 중국이 말하는 중국 역사 속 나라들은 하, 은, 주, 진, 한, 수, 당, 송, 원, 명, 청, 중화인민공화국 이런 나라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일단 하, 운, 주, 진 네 나라는 주체가 명확하지 않아서 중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난해한 것 같고 그냥 중국 역사 속에 등장하는 주체가 명확하지 않은 나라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 한 나라가 들어와서 비로소 한족이라는 민족 정체성이 확립된 시기가 된 것입니다. 바로 지금 중국이 중국이라고 하는 한족 정체성이 확립되는 시기라고 보면 됩니다. 한족 정체성이 확립된 초창기에는 명확한 국가 이념을 만들려고 했을 것이고 바람직한 집단 사상도 주입시키려고 했을 거고 백성에 대한 연민과 애민도 가지려고 노력했을 것이고 건강한 집단 체제를 만들려고 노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나라가 망하고 삼백육십여 년간의 남북조 시대를 거치면서 민족 정체성과 집단사상은 유아무야 됐을 것이고, 이런 시기에 수나라가 성립되고 선비족이 주체가 되면서 한족이란 주체는 사라졌고 정체성도 자연스럽게 도태되었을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은 한글을 못쓰게 하고 문화재도 파괴하고 식민사관을 만든 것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몇천 년의 세월 동안 단일민족, 단일 주체성을 고착화시켰기 때문에 그 어떤 악의 세력이 탄압을 해도 끝, 꿋꿋하게 버티고 끝까지 이겨내는 집단지성이 형성되었기에 광복이라는 결과를 얻어낸 것 아닙니까? 비록 수나라는 삼십팔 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멸망했고 당나라가 건국되었지만 당나라도 주체가 명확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나라 때와 마찬가지로 선비족 팔주국 군사들을 통해 나라를 통치했기 때문에 선비족이 권력 행사가 월등했던 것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족 정체성이 명확하지는 않았을 것이고 선비족이 여러 민족이 섞여서 관직, 관직을 수행하다 보니 정확한 민족 정체성보다는 백성을 강압적으로 다스리는 편이 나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나라는 모든 민족을 공평하게 관직에 등용하는 포용정책과 민족통합을 실시하면서 이백구십 년이라는 비교적 순탄한 시기를 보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당나라는 역사상 제일 강대하고 제일 부유하고 제일 완벽에 가까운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당나라를 정통성 논쟁이나 정쟁에는 끌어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당나라 중국 정통은 아니라는 것을 자기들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당나라가 망하고 드디어 한족이 주체가 되는 송나라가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럼 송나라는 자기 민족에 대한 애착을 가졌을까요? 아마도 그동안 통치당하면서 보고 느낀 것은 강압적인 통치를 하더라도 당나라 같은 초강대국이 될 수 있다는 절대주의 이념을 지향하지 않았을까요? 지금도 중국은 자기 국민의 철학을 가르치지 않고 선과 악을 구분하지 못하게 하고 권력자의 악행을 정당화하고 있으니까요. 구시대 정치를 개혁하지 않고 그대로 현시대에 구현하는 것은 백성에 대한 연민과 애민보다는 기득권만 잘 먹고 잘 사는 구시대적인 통치 방법이 어쩌면 한족이란 민족 자체가 가지고 있는 타산적이고 이기적인 민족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요? 송나라가 망하고 원나라가 성립됩니다. 하지만 원나라는 잔인했습니다. 몽골 절대주의를 내세우고 철저히 한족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너무 강압적인 정책은 결국 한족을 전사로 만들어 봉기를 일으키게 하고 죽더라도 싸우겠다는 의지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결국 원나라는 백 년도 안 되는 사이에 망하고 사막으로 돌아갑니다. 이후부터 몽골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징기스칸의 위상을 찾지 못합니다. 원나라가 망하고 몽, 명나라가 창업을 시작합니다. 거지 주원장이 하늘의 뜻을 받고 개돼지들을 통치하기 시작하죠. 한족이란 민족 정체성을 고착화시켰을까요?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족이란 정체성을 확립시켜준 한나라는 오랜 세월이 흘렀고 그 사이 대륙은 흥망성쇠를 거듭했고 흥망성쇠를 거듭한 사이 한족이란 정체성은 오로지 정치적으로 이용만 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한족이라는 민족은 국가에 대한 신뢰를 잃었을 거고 또한 이민족의 약탈과 괴롭힘을 막아줄 수 있는 강력한 국가 권력 또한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이 지켜야 할 기본 윤리가 사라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지금의 이기적이고 타산적인 한족이라는 민족 정체성이 형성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랑캐라고 하는 작은 나라들은 탄압과 압박을 받으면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민족 정체성을 확고했을 거고 고착화시켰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족 정체성이 고착화된 민족은 탄압과 압박을 받으면서 결국 전사가 되고 전투좀비가 되었을 거고 어마무시한 전투 집단체가 되어 대제국을 무너뜨리고 정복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렇게 오래가지는 못하고 결국엔 한족의 동화가 됩니다. 오천 년 동양사의 민족 정체성과 집단지성을 가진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나라를 정복한다는 것은 충동적인 결정도 아니고 전사들의 용맹함도 아닙니다. 집단지성이 형성된 나라는 또 다른 나라를 정복한다는 것과 또 다른 민족 정체성을 통합시킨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민족 정체성이 분열되면 나라가 혼란을 겪거나 위험에 처했을 때 그 사람들은 절대 우리나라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고 언젠가는 우리 등 뒤에 칼을 꽂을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투력보단 사대주의 외교를 더 선호했던 것 같고 강대국을 설득할 수 있는 이론과 명분을 만들기 위해 학문을 절대적인 국가 사명으로 지정한 것 같습니다. 명나라가 망하고 드디어 마지막 오랑캐 만주가 청나라를 건국합니다. 청나라는 원나라가 망하는 과정을 철저히 분석했을 것이고 몽골 절대민족주의가 적개심만 키우고 곳곳에 통제할 수 없는 정봉기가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적재적소에 중국 관리들을 등용하고 한족에 대한 적개심을 적절하게 잠재우면서 삼백 년 가까이 대제국을 운영하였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일 차 아편전쟁으로 청나라는 서서히 저물어갑니다. 결국 만주인도 주체를, 주체가 다수를 이루지 못하고 집단지성을 형성하지 못하였기에 결국 나라가 위험에 처했을 때 자국에 대한 애국심은 존재하지 않고 권력을 잡은 특정 세력에 충성과 만세를 부르는 집단 기회주의 무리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화인민공화국이 성립되지만 중국 사람들은 그래도 자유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한족이 주체민족이라는 것과 한족이라는 민족 정체성만 강조하고 공자사상은 배제하고 손자병법만 개방해서 서로 사기치고 서로 거짓말만 하고 서로 물고 뜯게 만들고 단결은 못하고 모든 사람이 손자병법에 의거해서 비인간적으로 살아가게끔 세뇌시킨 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비록 한족이 주체가 되고 한족이 나라를 세웠지만 인간이 가져야 하는 철학과 인간으로서 지켜야 하는 규칙과 규범은 명확하지 않고 사상 같지 않은 공산당 사상만 정확하게 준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헌법을 신격화시키지도 않고 헌법을 권력자 마음대로 고쳐 쓸 수 있게 만든 것은 아마도 자기 백성은 인간이 아닌 개돼지로 보는 건 아닐까 생각합니다. 중국을 지배하는 지배세력은 청나라 백성을 억압하면서도 강대한 나라가 되는 것을 보아왔기 때문에 절대 자기 민족에 대한 연민과 애민 따위를 생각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원히 중국 사람들 노예로 부려먹는 것이 중국 집권세력의 악랄한 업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